오늘 새벽에 주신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구 장 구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구 장 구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주께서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고난 받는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적과 기사를 베푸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나라 온 백성을 치셨사오니 이는 그들이 우리의 조상들에게 교만하게 행함을 아셨음이라. 주께서 오늘과 같이 명예를 얻으셨나이다. 또 주께서 우리 조상들 앞에서 바다를 갈라지게 하사 그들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쫓아오는 자들을 돌에, 돌을 큰 물에 던짐같이 깊은 물에 던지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그들에게 비추셨사오며 또 시내 산에 강림하시고 하늘에서부터 그들과 말씀하사 정직한 규례와 진정한 율법과 선한 율례와 계명을 그들에게 주시고 거룩한 안식일을 그들에게 알리시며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계명과 율례와 율법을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그들의 굶주림 때문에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또 주께서 옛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고 주겠다고 하신 땅을 들어가서 차지하라 말씀하셨사오나 그들과 우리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 가운데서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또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한 신이라 하여 하나님을 크게 모욕하였사오나. 아멘. 우린 자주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코드라는 그런 단어를 자주 사용하기도 하고 듣곤 합니다. 우리가 드레스 코드라는 단어를 우린 자주 사용하곤 하는데 이 코드란 말은 규약이나 아니면 관례 같은 것을 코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결혼식에 갈 때 입어야 될 드레스 코드는 흰색을 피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결혼식의 주인공인 신부를 가장 드러내야 되는 시간이기 때문에 흰색 같은 것을 피하는 그런 드레스 코드를 가지게 됩니다. 장례식장을 갈 때는 어두운 색 혹은 검정색의 옷을 입고 갑니다. 아, 슬픔 당한 가정을 조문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애도하는 표현으로 같은 드레스 코드를 맞추어 가게 됩니다. 어떤 모임이나 파티가 열릴 때에 때로는 드레스 코드를 정해주면서 그것을 따라주기를 요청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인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의 코드가 성경 가운데 곳곳마다 드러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 말씀인 이 느헤미야 구 장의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 재건 공사를 마친 이후에 학사 에스라가 율법책을 낭독한 이후에 계속적으로 백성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께 금식하고 기도하는 그런 내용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 말씀에는 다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데, 이제 이 본문 말씀에는 출애굽 사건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까지의 그 과정에 대한 부분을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여기에서도 하나님의 은혜 코드가 드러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죠. 다시 말해 우리 인생 가운데는 하나님의 은혜 코드가 곳곳마다 우리의 삶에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성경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인 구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고난을 받는 모습과 홍해 앞에서 그들이 부르짖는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가장 극적인 어려움과 고난의 문제, 죄악된 애굽이란 땅에서 오랜 시간 그 땅에 거주하면서 자신들의 정체성마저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이 백성들이 지금 그들이 당하는 고난과 어려움 앞에 하나님께 부르짖게 됩니다. 또한 홍해 앞에서 이렇게도 할 수 없고 저렇게도 할 수 없는 그런 절망의 자리에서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내용이 오늘 성경 말씀 가운데 기록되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나라 백성을 치셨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십일 절 말씀에 보면 홍해 앞에 있는 백성들에게 바다를 갈라지게 하시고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쫓아오던 사람들을 큰 물에 던지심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백성들에게 베풀고 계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십이 절 말씀에 광야길에 들어서게 되는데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인도하심의 은혜를 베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광야길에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지 못하는 백성들을 위해 또 언제 출발해야 되는지 언제 멈추어야 되는지 그 모든 길의 과정 속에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는 은혜를 베푸심을 보게 됩니다. 십삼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그 광야길을 걸어가는 동안 하나님이 그들에게 율법의 말씀을 주시고 그들이 지켜야 될 규례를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율법은 그들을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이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백성이 이 땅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어떤 일을 하지 말아야 되는지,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또 하나님 백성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 모든 과정들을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율법의 말씀이라면 이 율법의 말씀조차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십오 절 이하의 말씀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굶주림 때문에 그들이 고통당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 그 뒤에 보니까 그들의 목마름 때문에 또 고통당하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채우시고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광야의 그 모든 여정들을 돌아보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 은혜로 채워진 그들의 삶의 모습임을 보게 됩니다. 출애굽 과정부터 광야의 길을 걸어가는 모든 여정과 모든 과정 속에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점철되어 있는 백성들의 모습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심지어는 오늘 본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조상들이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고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 행하신 기사들을 기억해내지 못하고 패역하여 우두머리를 세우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그들의 죄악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은혜를 더하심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는 십팔 절 이하에 보면 금송아지를 만들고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우리 하나님이라고 하는 하나님을 모욕하는 그런 행위 앞에서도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해 우리 인생은 과거부터 현재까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의 삶에 주어질 미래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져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게 되면 우리의 삶은 주어진 환경 가운데 낙담하게 되고 절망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중요한 한 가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자라는 겁니다. 비록 지금 내 앞에 어려움과 고난이 찾아올지라도 내가 가는 모든 삶의 자리에서 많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의 삶에 모든 구원을 만들어 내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도 우리의 삶 속에 있다는 사실을 우린 기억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기도해야 될 한 가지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길이 보이지 않는 바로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당했던 두 가지 삶의 길은 광야에서 길이 없는 그 광야길을 걸어갈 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하시고 밝히심과 동시에 그들의 삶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백성들이 영적인 삶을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길을 알지 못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율법의 말씀을 통해 그들의 인생 가운데 길을 만들어 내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길이 보이지 않는 암담한 육적인 삶의 현실이나 영적인 삶의 현실 가운데 우리 인생의 길을 만들어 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내는 이런 모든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했을 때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향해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인 십칠 절 말씀과 십팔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의 조상들이 하나님께 범죄하고 불신앙과 불순종과 교만함과 패역함으로 하나님께 범죄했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 성경 말씀 십칠 절 후반부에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고 긍휼을 베푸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풍성하셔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더라라고 기록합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하나님을 모욕했을 때도 하나님이 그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는 바로 그 범죄했던 자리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 범죄하고 나무 속으로 숲을 속으로 숨었던 그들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더하시고 그들에게 가죽 옷을 입혀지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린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진 자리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처럼 인생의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시간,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한 바로 그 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을 덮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 인생의 길이 보이지 않는 암담하고 힘든 삶의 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을 채워나갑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범죄하고 하나님 앞에 죄 가운데 삶을 살아갈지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도 우리의 삶을 덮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의 모든 삶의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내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 삶이 살아갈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말며 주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 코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이런 모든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인생이 힘들고 어려운 삶의 순간을 맞이할 때, 때론 내 인생에 길이 보이지 않는 암담하고 힘든 삶의 순간을 지나갈 때 때론 내가 하나님 앞에 아주 심각한 범죄를 저질렀을 바로 그러한 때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흐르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의 그늘을 벗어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코드 안에 온전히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삶이 되게 해달라고 이 소리 한 목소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